안녕하십니까. 주식회사 링크맨의 대표이사를 맡고 있는 남성희입니다. 저희 회사는 2003년에 창업을 해가지고 올해까지 17년째 회사를 운영하고 있고요. 주로 B2B 쪽 영업을 많이 해서 건설업체나 기타 프로젝트에 납품을 주로 하는 회사고, 지금 여기 와 있는 쇼룸은 저희 전시장입니다. 강남 논현동에 있는 전시장이고, 여기서는 이제 B2C를 주로 영업을 해가지고 매출을 일으키고 있는 회사입니다. 강점이라고 하는 거는 저는 경험이라고 생각합니다. 제 경험이 곧 강점이라고 생각을 하고, 남들보다 좀 감각적으로 보려고 항상 노력을 하는 게 우리 회사의 강점이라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저희 직원들한테도 새로운 거를 자꾸 접해주려고 노력을 하고 있고요. 또 저 자신도 새로운 거, 재미난 거 그런 거를 추구하기 위해서 많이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. 철학이라고 할 건 없고요. 저는 이 기업을 운영하면서 정직이 저는 제일 우선이라고 생각합니다. 나의 이익을 얻기 위해서 남을 속이거나 그런 것도 없었고, 내가 하고 싶은 분야에 내가 알고 있는 지식을 남들한테 전달해주고 서로 공유할 수 있는 그런 게 제 철학이 아닐까 생각합니다. 갈증 해소는 자꾸 많은 걸 보려고 노력을 합니다. 예. 잡지를 본다든지, 건축 현장을 가서 본다든지, 새로운 제품이 나오는 것도 있고, 또 해외에서 열리는 조명 페어에 관련된 거는 거의 1년 내내 한 번도 안 빼놓고 정기적으로 가서 보고 있습니다. 그리고 그다음에 요즘 코로나로 인해서 많은 업체들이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. 역시나 마찬가지로 저희도 많은 어려움을 겪고 있고, 일단 고객들이 잘 방문을 안 해주시니까 저희 나름대로 좀 어려움을 겪고 있기 때문에 그거를 극복하고자 자체적으로 온라인 쇼핑몰을 만들어서 지금 운영을 하고 있는데, 아직까지 저희 회사가 좀 알려지지가 않아 가지고 좀 어려움을 겪고 있지만 향후 계속 좋아지리라 생각합니다. 저희 회사 상호가 링크맨입니다. 이게 합성어인데요. 링크가 연결하다는 뜻도 있지만은 횃불이라는 뜻이 있습니다. 링크맨이라는 게 그 뜻을 직역을 한다고 하면은 선구자란 뜻이 있습니다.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이 조명의 선구자가 되는 게 꿈입니다. 매출을 많이 일으켜서 선구자가 아니라 남들이 못하는 거를 좀 이렇게 더 개발하고 뭐 제시를 해가지고 이 조명업계에서 남들보다 좀 빨리 나가고 좀 길이 길이 기억에 남는 <laughs> 그런 사업가가 되고 싶은 게 제 꿈입니다. DDP 디자인 페어는 저희 회사한테는 기회라고 생각합니다.